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도시를 건축하고 레미콘을 운전하는 차차라고 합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26일 수요일이고요. 저는 오늘 아침에 1번이거든요. 일찍 가야 되는데 늦잠을 잤지 뭐야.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부지런히 가고 있고요. 저희 회사까지 거리가 여기서 한 7분 정도면은 끊기 때문에 빨리 가서 오늘 아침 일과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건설 경기가 좀 안 좋다 안 좋다 얘기가 있지만 현재까지는 그렇지 않아요. 현재는 왜 그러냐, 이미 1년 2년 전에 분양쳤던 뭐 오피스텔, 아파트 이런 건축물들이 막바지에 이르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괜찮다. 하지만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내년부터는 정말로 보릿고개와 힘든 나날의 연속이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아무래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새로 짓는 건물, 1층부터 새로 짓는 건물 있는지 한번 살짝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작년, 재작년과 비교해 봤을 때 거의 없을걸요? 지금 아무래도 예측을 보면 2년 동안 진짜 힘들 걸로 예상돼요. 저도 내년, 후년에는 정말로 단단히 마음적으로 각오하고 있습니다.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레미콘 일하는 일 모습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는데요. 오늘도 안전안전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대한민국 아빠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지금부터 자기소개 한번 해보실래요?
아, 예, 저는 지금 대기업 쌍용 다니고 있고요.
예.
제 오늘의 루틴은 8시까지 출근해가지고,
아, 근데 된장남처럼 저 <laughs> 스타벅스는 또 뭡니까?
아, 대기업 다니잖아요.
아,
예.
자, 오늘 첫 번째 현장은 막바지 현장인데요. 여기가 이제 대림건설 양주 옥정동에 있는 이편한 5차 신축 현장에 가볼 겁니다. 자, 여기가 거의 다 현장이 끝나가지고 마무리 작업 하는 거라 뭐 지하 치거나 아니면 뭐 조경 토목 뭐 이런 형태이거든요. 퍼 작업인데 레미콘에서 시멘트를 내려서 저 하늘 위 공중으로 크레인을 이용해서 하늘로 올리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요거 작업이 좀 어려운 작업이기도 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라 오늘 재미없네요. 첫 번째부터. 자, 첫 번째 바가지 올라갔고 이제 여기서 4번 정도 올리거든요. 한 통당 1.5니까 저희가 6이거든요. 규격이 6이니까 1.5씩 4바가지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 가볼 곳은 한국전력공사 의정부 지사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에 시멘트가 건물이나 아니면 아파트 이런 곳에 좀 들어갈 걸로 많이 예상을 되는데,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여러 곳에 많이 쓰입니다. 지금 오늘 가볼 곳은 한국전력공사 내에서 이제 변압기, 변전소 작업을 진행할 건데, 변전소가 굉장히 큽니다. 그 기계 하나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전봇대에 달려있는 그 드럼통 같은 그런 사이즈의 규모가 아니고요. 레미콘 트럭만한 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변전소 작업도 굉장히 또 철저하게 해야 되고, 변전소 특히나 보안이나 안전에 굉장히 민감한 상황이다 보니까 현장 내 차량은 절대 금지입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갈 때 신분증 제출하고 나올 때 또 신분증 받고 뭐 이런 것도 병행돼야 되고요. 매뉴얼대로 블랙박스 다 가려야 됩니다. 그래서 카메라 촬영이나 이런 게 일제히 금지됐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변전소 작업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요즘에는 전기 사용량이 예전보다는 많아졌습니다. 심지어는 자동차도 이제 전기 시대로 많이 바뀌는 추세잖아요. 그 전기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변전소에서 각 지역마다 변전소가 위치하고 있잖아요. 그 지역에서 이제 가정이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변압기든 전기를 공급해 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기 수요와 공급량이 많이 늘어남에 따라서 전기 사용량도 그만큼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작업한 내용이 변전소 작업 내에 변압기를 좀 증축하는 그런 현장인 것 같았어요. 왜냐면 변압기 크기를 봤는데 레미콘차 두 대만 한 거예요. 엄청나게 큰 변압기를 설치 예정이더라고요. 박스에 쌓여있는데 내부는 볼 수 없었지만 그 박스 포장 내용물 자체 안에 크기를 잠깐 물어봤는데 레미콘 차보다는 훨씬 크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 그렇게 큰 건 사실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마치고 나왔고요. 자, 이제 또 공장 들어가서 계속 일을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3시 35분이고요. 오전에는 그래도 쌀쌀했는데 오후 되니까 햇빛이 짠하고 들어와서 너무 좋습니다. 일하기 너무 편하고요. 현장에도 활기가 넘쳐납니다. 자, 레미콘은 제가 기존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순번제로 돌아가요. 제가 오늘 1번을 탔거든요. 그래서 총 7번을 돌았어요. 지금 3시 35분 기준으로 공장에 들어가면은 3시 한 50분 정도 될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균등하게 순서대로 배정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누구는 많이 하고 누구는 적게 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순서대로 잘 알맞게 돌아가는 체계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한다고 해서 일을 더 많이 주거나 그럴 일은 절대 없어요. 이게 레미콘의 특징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7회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희가 이제 보통 평균적으로 5회전 정도 기준으로 잡거든요. 오늘은 평균 이상으로 했기 때문에 조금 더 푸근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가 또 받쳐준 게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요. 주말이고 월말이다 보니까 현장에선 굉장히 바쁘게 이러죠. 월말에 특히나 바쁘거든요. 내일도 물량이 좀 많이 잡혔다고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언제나 항상 일이 많던 적던 간에 안전하게 일하는 걸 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했지만 중간에 항상 안전하게 하려고 앞뒤 좌우 잘 살피면서 일해요. 왜냐하면 큰 차를 운행하는 운행자의 입장에서는 사각지대가 많기 때문에 언제 어느 순간에 사고가 발생될지 몰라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항상 염두하면서 조심조심 또 한번 확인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려는 습관을 가집니다. 내일은 아마 중간 순번 정도 되지 않을까 예측해 봅니다. 일교차가 이렇게 심하고 꽃가루가 많을 때는 특히나 알러지나 감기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항상 매년마다 알러지 때문에 정말 힘들거든요. 한 2주 정도씩은 정말 콧물, 기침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때로는 아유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뭐 코로나 이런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는데요. 그거 아니고요. 항상 거쳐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알러지 성분의 체형을 타고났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는 피해가지 못하는 숙제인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열심히 달려봤고요. 4시 안에 오늘 끝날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군요. 항상 이렇게 일찍 끝나는 건 아니고 어떨 때는 7시에 끝날 수도 있어요. 왜냐? 마지막 순번에 배차받아서 현장에서 늦게 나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늦게 끝나면 어쩔 수 없이 8시에도 끝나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운이 좋게도 현장이 다소 가까웠고 그 다음에 현장 분위기도 좀 빨라서 굉장히 조금 스피드하게 움직였던 어떤 영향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를 힘차게 보낸 당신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드립니다. 자, 모두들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
아, 지금 저기 멀리 보니까 군인들이 행군을 하고 있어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예전에 저도 20년 넘었군요. 20년 전에 이 근처 부대 나왔거든요. 그때도 똑같이 저렇게 행군했는데 복장만 바뀌었을 뿐이지 뭐 예전이나 지금이나 훈련 과정은 아무래도 똑같겠죠? 자, 여기 지금 천보산, 칠봉산 올라가는 길인데, 와, 저기 진짜 힘든데 고생이 많네요.